오늘 툴젠의 상장일 시초가를 보셨다면 아마 공모주 투자자분들이 아, 툴젠 청약 참여할 걸 그랬나 하는 아쉬움이 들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저 김파고는 지난 영상을 통해서 툴젠에는 청약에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그렇게 판단했던 이유는 바로 최근 공모주 중에서 낮은 기관 경쟁률과 공모가를 밴드 하회를 하면서 확정한 조합의 경우에는 수익이 나는 경우보다는 손해가 나는 확률이 더 높았기 때문으로 케이카, 지니너스, 아이패밀리 SC의 사례를 참조해서 저는 툴젠에는 청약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오늘 툴젠은 시초가는 82,300원, 최저가 80,300원, 고가는 99,500원으로 공모가 70,000원인 툴젠에 청약에 참여하셨다면 시초가부터 주당 최소 10,000원, 고가에서는 최대 30,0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죠. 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오늘 12월 10일 금요일 툴젠이 코스닥 이전 상장 4수 만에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완료했습니다. 툴젠 청약에 참여하셔서 수익을 내신 분들이 있다면 먼저 축하드려요. 툴젠의 균등배정에 참여했다면 균등배정 수량은 한 주에서 두 주였기 때문에 이를 오늘 매매를 잘 하셨다면 최소 12,000원에서 최대 약 60,000원의 수익을 얻으셨을 거고요. 만약에 비례배정으로 참여했다면 비례 경쟁률이 330대 1 수준이었기 때문에 1억 원 3,000주를 청약했다면 비례배정으로 9주를 배정받아 최소 11만원에서 최대 26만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영상 인트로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툴젠 청약에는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이번 툴젠 복귀 영상을 통해서 가격 측면, 수급 측면, 그리고 국내 증시를 분석할 때 이러한 점을 좀 더 공모주 청약 분석에 있어서 내가 고려해야겠구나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먼저 제가 청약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기관 경쟁률이 낮고 공모가 밴드를 하회해서 공모가를 확정한 공모주가 확률적으로 수익이 낮았기 때문인데요. 제가 청약 분석에 있어서 놓쳤던 부분은 아래 세 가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격적인 측면에서 공모가 하단보다 낮았던 7만원은 툴젠이 코넥스에서도 2021년에는 한 번도 거래되지 않았던 최저가보다도 낮은 가격이었고, 두 번째 수급적인 측면에서 공모주주에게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기 때문에 공모주주 역시 공모가를 하회한다면 조금 기다릴 수 있었던 카드가 존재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12월 초부터 국내 바이오 주식의 주가 흐름이 오미크론의 확산과 함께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러한 점도 툴젠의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툴젠에 청약하지 않은 많은 분들은 아마 저와 같은 리스크인 코넥스 이전 상장에 따른 기존 주주의 매물 물량이 너무 많았다는 점을 가장 크게 고려하셨을 것 같아요. 툴젠은 상장일날 상장 주식의 64%에 달하는 500만 주나 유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overhang 이슈로 작용해서 청약을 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수준이었는데요. 보시는 차트는 툴젠의 월봉 차트인데 이 월봉 차트를 보면 공모가인 7만원을 기준으로 2020년 작년 12월부터 한 번도 7만원 이하를 기록했던 적이 없습니다. 즉 최근 1년에 코넥스에서 툴젠 하신 분들이라면 사실 공모가 7만원이란 가격은 오히려 충격적으로 낮은 가격일 수 있었죠. 다만 코넥스 가격을 분석할 때 늘 말씀드리는 게 코넥스에서는 거래량이 충분하지 않아서 이러한 가격 데이터의 신뢰성이 조금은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물론 사후적인 해석이지만 이러한 점을 감안했을 때 공모가 7만원이라는 가격대는 메리트가 있었다는 것으로 오늘 시장이 보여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공모에 참여한 일반 투자자들에게 부여된 환매 청구권 역시 일반 투자자들이 상장일날 주가가 만약에 하락한다 하더라도 패닉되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든든한 보험카드를 주었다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다만 환매 청구권이 부여됐어도 공모가를 지속적으로 하회해서 결국 10%를 손실을 보면서 환매 청구권을 행사했던 CN투스 성진의 아픈 기억으로 인해서 이러한 점을 조금 간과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오미크론의 발발과 함께 12월 초부터 국내 바이오 주식들의 주가 흐름이 긍정적이었는데요. 보이는 왼쪽 차트는 코덱스 바이오 ETF 주가 흐름인데 12월 1일부터 오늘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특히 12월 7일 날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컨퍼런스에서 툴젠이 차세대 기술을 공개한 점도 시장에서 우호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툴젠의 청약 판단을 해야 했던 기간은 12월 2일에서 3일이었는데요. 이 2일에서 3일 영상에서 분석한 세 가지 이슈를 미리 분석할 수 있었는지 복기를 해보면, 먼저 공모가 7만원의 가격 매력도와 수급적인 측면에서 공모주주에게 환매 청구권이란 카드가 존재했다는 점은 청약일 전, 즉 11월 말 기준으로도 충분히 분석을 할 수 있었던 내용으로 제가 조금 간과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세 번째, 국내 증시에서 바이오 주가 흐름이 12월 초부터 좋았다는 건 오늘에 와서야 사후적으로 판단이 가능했다는 점에서 이러한 부분까지 고려하면서 청약에 참여하기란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12월에 남아있는 공모주 청약 일정을 살펴보면 12월 3주차에는 목요일과 금요일에 스팩주 2개가 청약을 진행하고요. 12월 4주차인 12월 20에서 21일에는 에드텍바이오와 레몽레인이 청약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중에 레몽레인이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종목인데요. 증권신고서에 제출한 공모가 희망 밴드는 11,500원에서 13,000원인데 현재 코넥스 가격이 22,800원으로 공모가 밴드보다 월등히 높은 수준입니다. 이번 툴젠 청약에서 조금 간과했던 부분들을 이 레몽레인에는 한 번 더 청약할 때 고민할 것 같네요. 자, 이번 한 주 동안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김파고는 주말에도 열심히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 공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테니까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